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497강 왜 계시록을 알아야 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1장 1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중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인데 우리는 지금까지 요한계시록이라고 그렇게 말을 해왔습니다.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내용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요한계시록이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그래서 요한에게 지시했기 때문에 요한은 지시받은 것이지 요한계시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지시록이라 해야 맞는 것이지 요한계시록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갈라디아서 1장 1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한다는 것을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에 보시게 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3장 3절에도 보시게 되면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이미 대강 기록함과 이것을 읽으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내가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라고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왜 계시록을 알아야 하는가 라는 제목인데요. 왜 알아야 하냐면 계시록 1장 3절에 보시게 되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기록한 말씀을 우리가 알아야 하기 때문에 계시록을 알아야 하는 그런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예언의 말씀이라고 했거든요. 예언의 말씀을 계시록 22장 10절에 보시게 되면 내게 말하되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그래서 개봉되는 말씀을 우리는 지금은 알아야 되는 시기가 되었기 때문에 계시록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의 복은 가운데 기록한 말씀을 알아야 하는 그러한 시대가 된 것입니다. 가운데 기록한 것이라는 것은 언중유골이라는 말이 있죠. 말 속에 뼈가 있다. 그래서 이 말씀에서 계시록에서 바라고 원하는 그 뜻을 알아야 하는 그러한 시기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계시록을 알겠는가? 이 계시록을 알려주는 분이 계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모든 것을 주셨고요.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통해서 이 시대는 계시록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10장 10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의 그 계시록을 알아서 다시 예언하여야 하는 그러한 말씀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요한일서 2장 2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이제 모든 것을 아는데 이 모든 것을 안다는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요한일서 2장 21절에 보시게 되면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함을 인함이 아니라 너희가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음을 인함이라고 했기 때문에 진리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를 알아야 되는 이 모든 성령이 있습니다. 통달 성령이죠. 모든 것을 아는 거. 고린도전서 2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라도 통달하는 통달 성령은 모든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모든 것을 알게 되는 그 통달 성령은 진리의 성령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고 했고요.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지요. 그래서 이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신 예수님이 진리의 성령을 갖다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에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고요. 계시록 19장 10절 그 밑에 부분에도 보시게 되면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신 말해주는 그런 영이라는 것이죠. 영이라는 것은 요한복음 6장 63절에 보시게 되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여 생명이라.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증거해 주는 자가 진리의 성령, 통달 성령을 받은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자가 기름 부음을 받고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의 계시록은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통하여 알아야 되는 그러한 시기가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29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셨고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이 시대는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의 말씀을 믿어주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요한복음 6장 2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계시록은요, 예언의 말씀이잖아요. 예언의 말씀 잘 지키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22장 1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하여 버리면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고요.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인에게 증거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신다고 했습니다. 이게 더할 필요도 없고 뺄 필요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대로 우리가 계시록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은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통하여 우리가 그 말씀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12장 32절에도 보시게 되면요. 내가 너에게 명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가감, 더하거나 빼지 말라고 신명기 13장 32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그랬죠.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1장 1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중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그래서 요한은 지시를 받은 것이지 계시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계시를 받은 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계시를 받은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으로써 요한 계시록이라고 말하면 틀리고요. 요한 지시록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한 계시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갈라디아서 1장 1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사도 바울 선생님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에도 보시게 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고 했고요. 에베소서 3장 3절에도 보시게 되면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이미 대강 기록함과 같으니 그리스도의 비밀을 내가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왜 계시록을 알아야 합니까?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그랬죠. 계시록 1장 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읽는다는 것은요, 읽을 때 그 뜻을 아는 거, 무조건 글자만 읽는 거는 초등학교 이상이면 누구나 다 읽죠. 듣는 자들과 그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을 듣는 자들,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래서 때가 가깝다고 하면은 이 계시록의 내용을 개봉하라고 그랬죠. 계시록 22장 10절을 보겠습니다. 내게 말하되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그래서 때가 가까우면 계시록의 예언의 말씀을 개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개봉하는 자가 누구냐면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통해서 우리가 계시록의 모든 내용을 알아가야만이 옳은 줄로 믿습니다. 다시 예언되어야 한다고 그랬죠. 계시록 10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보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타나 먹은 후에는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고 했습니다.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라고 했거든요. 우리가 전에 큰 책은 무슨 내용인지 알 수 없는 계시록의 내용이었지만 이 작은 책은 알 수 있게끔 기록된 그러한 내용을 갖다 먹어버렸는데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고 계시록 10장 10절부터 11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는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2장 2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모든 것을 아는 그러한 성령은 통달 성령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우리가 알려면 통달 성령을 받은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통하여 알아야만이 우리가 계시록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라겠잖아요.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는 성령이 있습니다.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주고요. 장래일을 알려주는 그러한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죠. 그래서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신 예수님이 진리의 성령, 곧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보내주셨고요. 요한복음 6장 29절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셨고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보내주셨으므로 이 시대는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 곧 진리의 성령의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계시록 22장 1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빼버리면 하나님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제하여 버리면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신다고 그랬죠. 이 생명나무는 계시록 2장 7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낙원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계시록 22장 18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인에게 증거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 그에게 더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럼으로써 계시록을 바로 알아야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이죠. 오늘 497강 왜 계시록을 알아야 하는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